이제 대중분들이 저를 생각하시면 가장 먼저 약간 되게 불쌍하게 보신 분들도 있고 딱하게 보시는 분들도 있고, 그리고 이제 제가 방송에서 보여지는 모습은 뭐 가사에 써 있는 것처럼 되게 선비 이미지, 약간 점잖고 철이 빨리 들었고 약간 그런 이미지인데 실제에서 전 그러지 않단 말이죠. <laughs> 그러니까 친구들이랑 있을 땐 뭐 진짜 20살, 20대 남자애들처럼 뭐 서로 장난도 치면서 놀고 서로 욕하면서 놀고 뭐 술도 마시고 하면서 그러면서 노는데, 이제 너무 TV에서는 약간 뭐 그런 이미지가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뭔가 <laughs> 저게 진짜 내 모습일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서 그런 작은 제 생각에서 비롯된 곡이 두 번째 곡입니다. 그리고 이제 첫 번째 곡 Day and Night은 제 경험담이 맞고요. 그때 진짜 너무 많이 힘들었어가지고 그때 쓰자 한 곡이 이렇게 잘 나와서 타이틀곡까지 돼버렸네요. 네.